비즈니스도 톡처럼 쉽게. 카카오톡 채널 사용 가이드. 더 많은 사람이 내 채널을 알 수 있게 채널 홍보하기. 카카오톡 채널만 만들고 가만히 있으면 내 채널을 고객들이 알고 찾아올 수 있을까요? 채널을 알리기 위해서는 홍보가 필수인데요. 카카오톡 채널 관리자 센터에서 다양한 채널 홍보 방법을 제공하고 있어요. 먼저 채널 친구 추가 링크 및 QR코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할게요. 가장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채널 추가 링크 및 QR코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SNS, 블로그, 홈페이지, 지역 온라인 카페 등 고객이 방문하는 곳에 채널 URL과 SNS, QR코드를 노출시키면 내 채널을 알릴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간편하게 홍보도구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먼저 카카오 채널 관리자 센터 접속 후 채널 홍보 클릭, 페이지 아래에 홍보도구 간편 만들기가 보일 거예요. 여기서 온라인 홍보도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내 채널 이름이 자동으로 합성된 아이디형 배너, 문장형 배너, 다양하게 커스텀할 수 있는 커스텀형 배너를 만들어 온라인에 배포할 수 있어요. 배너 형식이라 사용자의 주목을 끌어 내 채널을 알리고 채널로 유입도 독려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오프라인에서도 활용 가능한 홍보도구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해요. 카카오 채널 관리자 센터 접속 후 채널 홍보 클릭, 온라인 홍보도구 만들기 아래에 오프라인 홍보도구 만들기가 있는데요. 오프라인 홍보도구에는 포스터, 스티커 라벨, X배너를 제작해 매장 테이블, 계산대 옆 등 매장 내 잘 보이는 위치에 부착하여 매장 방문 고객을 내 채널 친구로 만들 수 있어요. 홍보도구 간편 만들기는 어려움 없이 쉽고 빠르게 채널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니 꼭 활용해보세요. 내 비즈니스를 더 쉽게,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. 카카오톡 채널로 시작해보세요.